네, 마지막은 대한애국당 조화영 후보가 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. 진행하시죠.
예, 강대식 후보님께 질문합니다. 동구의 여성들이 일자리를 찾기가 막막해서 구청에 가서 도움을 청했는데 다른 구에는 여성 일자리 센터가 있는데 동구에는 없습니다. 왜 구청이 여성을 이렇게 무시하고 일할 환경과 교육, 정보와 취업에 그런 것들을 공유하지 않고 또 통로가 되지 않는지 궁금합니다.
조부님께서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
아닙니다. 제가 지인이 가서 직접 없다는 것을 듣고 말씀드립니다.
예, 뭐 어떤 쪽에 가서 물어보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신암동에 우리가 달서 여성센터에 그 용역을 줘서 거기서 운영하는 경력 단절 여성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전업주부라든지 이런 분들이 교육을 받고 거기서 또 취업을 하고 이런 것도 있고요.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라고 해서 신암동에 지금 있습니다. 거기도 가면 일자리를 잃으신 여성이라든지 또 일자리를 희망하시는 그런 분들이 거기 가서 복지하고 일자리를 겸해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센터가 있습니다.
예, 다른 구청은 그 구청에서 여러 가지를 지원하는데 여기는 딴 곳에 가보라고 말했다고 들었습니다.
거기 구청 직원이 거기 가서 상주하고 있습니다.
또 하나는요. 예, 또 하나는요.
예.
동구에 일자리 활짝 청년 그게 동구청에 있었습니다. 근데 들어가 보니까 달랑 청년 공공근로자 청년 모집이 있었습니다. 청년들은 공공근로 못해서 일자리 구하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청년들이 원하는 일자리 지원을 위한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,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. 우리 이마트와 연계해서 청년 창업 드림이라든지 청년 그 훈련을 시키는 1년에 한 번씩 하는 그 행사가 있습니다.